오 다시 오 다시 오 다시 스승이 역을 팔.
귀여워. 이거 봐, 너무 귀여워. 예뽕아, 사랑해. 수아 언니보다 내가 더 좋지? 알아. 아, 귀여워. 응, 이뻐, 응, 이뻐, 이뻐, 이뻐.
일, 이, 삼, 사, 오.
아, 이거 두 개 좀 뺍시다. 빨린데. 빨리 일어나.
아니 속으로는 귀여워.
빨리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어릴 땐 그랬는데.
너 비엘.
어, 궁금해.
빵.
야, 진짜 별 다른 거 싫어하니까.
쓰레기 버리러 가는 공주님. <laughs> 쓰레기 지랄. 패션 테러 지리죠.
연 또 풀렸네.
어?
슈퍼스타년.
웃으세요. 찌푸리지 말고.
와우. 심정. 힘들어요. <laughs> 야, 개청춘 같아. 미쳤어. 아, 우리도 하복 이랬으면 좋겠다.
아니.
속눈썹 젤리 안검하수 수술.
Rebellion. <laughs> 김가원 어디 갔어? 찾아야 돼. 고마워. 청소년들아, 하자들아, 청소년들아, 선생님 말 듣고 있어요? 똑똑, 설비님 일어나세요. 설비님 자꾸 이러실 거예요 지금.
한번 나 찍을래. 나도 핸드폰.
어, 야야.
이거 뭐야? 정의중 티야. 이거 언제? 언제?
아니. 에, 네모 세렉생이랑 똑같은 카네이션.
감사합니다. 아, 한 번 더 손. 아, 감사드립니다.
왜 만나?
지고 있어?
이거
레버 레버 제발 레버 레버쿠젠. 어 메뉴 베이스.
브이로그에 올려야지.
아, 저기 뒷문에서 그냥 살짝 손짓 손짓 하면.
아, 야, 근데 초코스는 그거 귀엽네.
아, 야, 귀엽게 잘 만들었어. 어, 씨발.
좆됐다. 아, 빨리 빨리.
아, 야, 바로 와, 바로 와, 바로 와. 아니, 진짜 뭐야? 아니,
야, 불 두 개 꺼졌다 벌써.
대학교 많이 가자.
네, 와. 안녕. 수고하렴. 내일 봅시다. 야.
아빠는 떼서 발, 발, 발.
어, 위에 있네 저 사거리.
개 귀엽다. 아니야, 뭔데? 와. 아니 빨리 가. 빨리 가. 아, 왜 아파 지시겠네 진짜. 설아, 네가 똥 쌌어? 어?
똥 쌌어 안 쌌어? 니가 쌌어? 어? 아, 좀 조용히 좀 해, 가시나야. 설아, 니가 똥 쌌냐고. 똥 싸면 돼, 안 돼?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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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? 백설. 아니야, 간식도 줬는데 줬다가 똥 싸면 어떡해. 간식이 아니고 기 올라가는 것 봐, 진짜. 간식도 주는 게 좋아하는 내가 간식 안 주는 안 하고. 설아, 언니 봐봐. 언니 봐봐. 언니를 보세요. 똥 싸면 돼, 안 돼? 근데 저 똥 네가 싼 거야? 저도야, 네가 쌌어? 저도야, 네가 쌌어? 어? 저도야, 넌 안 가.
뭐? 어 그래? 너 왜 눈물 흘려? 언니 봐봐. 설아. 너 사람 있냐?
봐봐.
다 똑같은 놈이네.
아니, 아니 이거는 다 똑같은데.
더 똑같은 놈이네. 더 똑같은 놈. 이거 전부 다 거기 행기것만. 에이, 진짜.
아니, 아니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 봐봐.
아, 됐거든. 빨리 해, 그냥.
아니, 봐봐. 아니, 더 봐봐. 얘 어때?
아이씨, 가시나가. 가시나갔구만. 에이, 진짜, 이것도.
얘 어때?
진짜, 아들 전부 다 그게 하고.
아니, 뭐, 뭐가, 아니, 앞에, 아니, 이 사람 어때?
아, 저기, 재수 없어요.
뭐?
재수 없어요. 이래 생긴 아들은 아빠는 재수 없어. 빨리, 빨리 앞에 자러 갈래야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뭐라고?
연꽃 있다.
어, 봤다. 여기 금붕어도 있던데?
맞아, 맞아.
와, 예쁘다.
하겠어요.
창피하게 그지 우리 설이 그지? 응?